안녕하세요, 꼬마츄츄입니다. 요즘 고구마가 제철이잖아요. 고구마 너무 달콤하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고구마 맛탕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집에서 간단하게 한번 만들어 볼까요? 자, 먼저 고구마 껍질을 깎아주세요.
오늘 왜 깎아서 하노?
어, 어. 저번에 중국 중화요리 먹고 난 뒤에 나오는 맛탕 기억하지?
응. 어.
거기에 깎아서 나오는데 깎으니까 더 맛있게 맛있더라.
그래. 그 태산에 나온 그거?
어, 그래, 맛있더라. 오늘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. 자, 이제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
고구마 상태 진짜 좋네.
어, 정말 맛있더라. 난 좀 굵게.
꽃기운이 대박인데?
어, 내가 좀 이런 데는 좋, 운이 좋다. <laughs> 자, 이제 바삭하게 튀겨볼까요? 자, 이번엔 시럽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설탕, 그리고 올리고당, 꼭 물을 약간 넣어주세요. 끓여주시면 됩니다. 시럽이 완성되었으면 고구마를 넣고 저어주세요. 여기에 견과류도 넣어줍니다. 자, 잘 섞어주세요. 자, 이제 그릇에 담아볼까요?
아, 진짜 잘 됐다.
어, 아하. 구독, 구독. <laughs>
그래, 진짜 꾸덕꾸덕하네. 음, 진짜 꾸덕꾸덕하게 잘 됐네.
음, 뜨겁다, 조심해.
우와, 어, 우와.
어. 음, 달콤하다. 음, 바삭바삭하고 좋네.
견과류 잘 어울린다.
그래, 견과류가 신의 한 수다. 음, 맞아.
음, 맛있다. 음, 하나 더 먹어야지.
음, 고소하고.
어, 뜨거워.
애들 간식으로 빨리 줘야 되겠다.
어, 우와.
<laughs>